오늘 소개하는 영상의 내용은 1980년 영국에서 한 경찰관이 순찰 중에 겪은 놀라운 실화 이야기입니다. 앨런 고드프리라는 경관이 겪은 이 사건은 그보다 6개월 앞서 일어났던 지그문트 아담스키 실종과 죽음의 미스터리한 사건을 조사한 경찰관이었다는 점에서 더욱 신빙성을 더했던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그에게 믿기 힘든 사건이 일어난 시기는 앞서 일어난 지그문트 아담스키 죽음에 대한 수사가 종료된 후 5개월 뒤인 11월 28일 저녁이었습니다. 고드프리 경관은 언론에 의해 크게 화제가 된 미스터리한 죽음을 맞은 지그문트 아담스키 사건을 최초로 조사한 경찰관이었습니다. 앨런 고드프리 경관은 당일 몇몇 소들의 미스테리한 실종 사건을 조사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바위 너머로 이상한 것이 보이길래 그는 버스가 도로에서 더 멀리 떨어진 곳으로 가로질러 미끄러졌다고 생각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버스가 아니라는 것이 분명해지면서 그는 물체로부터 30m 떨어진 곳에서 정차했습니다. 그가 멈춘 곳은 지그문트 사건이 발생한 석탄 야적장에서 1마일도 채 떨어지지 않은 도로였습니다. 그는 이상한 생각이 들어 차를 몰고 좀 더 가까이 다가갔는데 도로 위에서 약 5피트 정도 뜬 채로 소리 없이 맴도는 매우 밝은 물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 물체는 소음도 전혀 없었고 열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나무가 심하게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 특이한 물체는 마치 다이아몬드를 닮은 형태로 주위에 일렬로 늘어선 창문들이 배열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차에 머물면서 자신이 관찰하고 있는 물체를 노트 위에 빠르게 스케치를 시작했습니다. 밝은 빛을 발하는 그 물체는 폭이 약 20피트, 높이 14피트의 회전하는 다이아몬드 모양의 물체로 묘사되었습니다. 고드프리 경관은 예기치 못한 상황에 맞닥뜨리자 당황하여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경찰서에 무전을 시도했지만 무전은 작동되지 않았습니다. 고드프리는 강한 빛을 내뿜는 그 물체를 본 뒤 어느 순간 기절하게 되고 약 20분 뒤에 의식을 되찾게 됩니다. 그가 의식하는 기억은 우주선을 관찰하다가 순식간에 그의 순찰차가 움직이고 도로를 따라 더 멀리 운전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는 물체가 사라진 것을 알았고 길 아래로 30야드 더 떨어진 곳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는 약 20분 이상의 시간이 지났지만 그 시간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전혀 기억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는 차를 돌려서 UFO를 목격했던 곳으로 돌아갔습니다. 놀랍게도 물체가 뜬 장소의 도로는 비로 인해 젖어있던 다른 도로 표면들과는 달리 소용돌이 모양으로 말라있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나중에 고드프리는 동료들에게 그의 경험을 전했고 현장 조사에서 무언가가 물리적으로 그 자리에 있었다는 것을 뒷받침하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부츠가 찢어져 손상이 되었고 왼쪽의 발등에는 화상 자국이 있었습니다. 같은 날 밤에 각기 다른 장소에서 그 위치 상공에 떠있는 이상한 불빛을 보았다고 하는 여러 목격자의 증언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한 같은 날 밤 같은 장소에서 미상의 물체를 목격한 사람은 앨런 고드프리뿐만 아니라 학교 관리인인 레너드 스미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앨런 고드프리가 그 물체와 마주치기 1시간 전 그날 밤 목격자 5명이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1년 후 고드프리는 사건 발생 당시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기 위해 UFO 조사팀과 협력하여 그들의 제안에 따라 최면을 받기로 동의합니다. 그는 최면을 통해 당시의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당시 그는 차에서 내렸는데 UFO에서 나오는 강력한 빗줄기에 맞아 당황하여 차로 돌아가 의식을 잃었다고 회상했습니다. 그가 깨어났을 때 우주선의 안에는 텔레파시로 소통하는 것처럼 보이는 인간과 비슷한 키 큰 남자가 상황을 통제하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로봇처럼 보이는 키 작은 생물체 6명과 함께 있는 자신을 발견했고 그 존재에 의해 의학적인 신체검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키 큰 존재는 고드프리에게 괜찮을 거라고 확신시키고 긴장을 풀어주고 싶어하는 것 같았습니다. 절차나 검사는 짧은 시간 안에 진행되는 것 같았으며 계속 진행된다면 쇼크로 심장마비가 올 것 같았습니다. 그 후 별다른 사건 없이 2주가 지났지만 고드프리 경관의 경험담이 언론에 유출되어 그의 이야기가 신문에 실리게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곧 모든 사람은 고드프리가 외계인에게 납치되었다고 믿게 됩니다. 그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 세상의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너무나 믿을 수 없는 광경이었고 난생 처음 겪는 일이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가 겪은 사건은 그의 삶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언론에 공개된 그의 경험 이야기로 인해 본인과 소속 부서는 큰 곤욕을 치르게 됩니다.
탄탄했던 경력에 오점을 남기게 된 그는 더 이상 직장에서 진지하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의 상관은 그에게 모욕을 주고 경찰차를 빼앗고 자전거로 대체했으며 그가 사임하기를 원했고 결국 고드프리 경관은 경찰직을 그만두고 떠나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전문적으로 훈련된 관찰자로 정신력과 판단력이 건전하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썬데이 미러지 저널리스트인 존 시어드는 앨런 고드프리 사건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저는 50년 동안 언론인으로 일하면서 앨런의 이야기는 의심할 여지 없이 제가 들어온 것 중 가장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2018년 고드프리는 최면 상태에서 자신이 말한 이야기는 아마도 꿈이었을 것이라는 자신의 믿음을 진술하면서 외계인에게 납치되었다고 말한 적이 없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오늘날까지도 고드프리는 그날 밤 도로에서 목격한 물체에 대한 확신을 할 수 없다고 고집스럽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최면 상태에서 자신의 세부사항의 확실성에 대한 기억에 덜 확신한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지그문트 아담스키 시신이 발견된 곳인 웨스트 요크셔의 칼더 계곡에 위치한 토드머드는 풍부한 역사와 독특한 문화유산을 간직한 마을입니다. 랭커셔와 요크셔의 경계선에 자리 잡은 이 작은 마을과 주변 언덕은 수많은 기이한 이야기의 배경이 되어 왔습니다. 수년에 걸쳐 토드모데는 설명할 수 없는 현상과의 기묘한 연관성으로 UFO 목격 및 신비한 만남에 대한 수많은 보고가 있었습니다. 그는 지그문트 아담스키가 외계인에게 끌려갔을 가능성이 있다고 하면서 자신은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배제할 수 없다라고 부언했습니다. 그는 아담스키가 발견된 곳에서 죽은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 그곳에 옮겨졌다고 자신의 견해를 말했습니다. 그는 덧붙여 말하길 아담스키가 석탄 더미 위에 석탄을 조금도 묻히지 않은 채 등을 지고 있었고 크게 뜬 눈과 화상 자국이 있었습니다. 그가 왜 석탄 더미를 타고 올라갔을까요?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고드프리는 아담스키의 얼굴 표정을 절대 잊지 못할 것이라고 하면서 그의 표정을 볼 때 겁에 질려 죽은 것처럼 보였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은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눈은 저를 올려다보고 있었습니다. 나는 한 발짝 떨어진 곳에서 그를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그 눈빛은 등골을 오싹하게 했고 활짝 열려 있었습니다. 그는 무언가를 본 사람이나 그를 놀라게 해 죽게 한 사람의 표정을 지었습니다. 어떤 것 또는 누군가가 그를 석탄더미 위에 올려놓았고 무언가가 그를 놀라게 해서 죽게 했습니다.
나중에 고드프리는 아담스키 시신에 대한 사후조사를 수행한 병리학자와 얘기를 나누기도 했는데 그는 말하길 겁에 질려 죽은 사람의 전형적인 사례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기자들과의 인터뷰에서 아담스키가 외계인에게 납치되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고드프리는 자신의 UFO 목격담과 아담스키 사건, 트래비스 월튼의 납치 주장에 대한 그의 추측을 포함하는 책인 누가 아니면 그들은 무엇이었는가 라는 제목의 책을 2017년 11월 자비 출판했습니다. 참고로 앨런 고드프리가 경감실로 불려갔을 때 의문의 한 남자로부터 UFO 사건이나 아담스키를 언론에 언급하지 말라는 외압을 받기도 했습니다. 현재 그는 77세로 생존해 있습니다. 센터는 앨런 고드프리 경관이 겪은 사건에 대한 정황을 면밀히 살펴본 결과 그가 실제 순찰 도중 UFO와 최근접한 거리에서 조우가 일어났었다는 사실을 뒷받침하는 몇몇 단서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그는 어느 순간 의식을 잃고 난 뒤 그로 인한 시간 공백의 기억상실을 겪고 잃어버린 시간에 대한 기억이 최면으로 복구되면서 모든 상황의 연결고리가 UFO와의 조우에서 납치되는 사건으로까지 귀결되었다는 잠정 결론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그가 도로상에서 UFO와 직접적인 접촉이 이루어졌음을 입증하는 결정적인 단서들입니다. 고드프리 경관은 불과 30m의 최근접한 거리에서 UFO가 다이아몬드 형태임을 식별할 수 있었을 뿐 아니라 외관에 일렬로 배열된 창문들까지 상세히 묘사를 했습니다. 그는 폭 20피트, 높이 14피트의 거대한 크기의 물체라는 점을 인식할 수 있었고 목격 당시 재빠르게 물체의 외관 스케치를 기록해 두었습니다. 또한 물체가 지면에서 약 1.5m 뜬 상태에서 하부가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고 있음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물체의 영향으로 인해 주변의 나뭇가지나 덤불들이 소용돌이치고 있었습니다. 물체가 채공에 있는 동안 아무런 소리나 열, 진동을 발산하지 않았습니다. 고드프리 경관은 본서에 연락을 취하려 했으나 무전기가 먹통이 되어 연락을 취할 수 없었습니다. 그가 의식이 돌아온 뒤 물체가 떠 있었던 위치로 갔을 때 지면에는 둥그런 원형 자국 형태가 선명하게 남아 있었고 주변에는 비에 젖은 노면이었지만 UFO가 떠 있었던 위치의 노면은 건조한 마른 상태였습니다. 다음은 그가 UFO로 납치되었음을 뒷받침하는 중요 단서들입니다.
첫째, 그는 갑자기 휙 소리와 함께 밝은 빛에 휩싸이면서 어느 순간 의식을 잃게 되고 깨어난 후 20분간의 시간 공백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나지 않는 기억상실을 경험했습니다. 그의 잃어버린 기억을 복구하기 위해 시간역행 최면을 걸은 결과 그가 UFO 안으로 피납되었음을 뒷받침하는 히스토리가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그의 피납 체험과 기억 단절은 일반인들의 외계 존재에 의한 피납 상황과 일치하는 네 가지 공통점인 기억상실, 외계 존재의 묘사, 신체에 남은 흔적, 심리적 변화를 보였습니다. 따라서 센터는 앨런 고드프리 경관이 겪은 놀라운 사건이 영국의 UFO 핫스팟 지역에서 일어났다는 것과 그가 신뢰할 만한 경찰 신분이었다는 점, 지그문트 아담스키 사건을 최초로 조사한 경찰이었다는 점, 경찰직을 불명예스럽게 은퇴한 이후에도 자신이 겪은 UFO와의 조우 경험과 다른 피납 사례들에 대한 견해를 책으로 펴내어 떳떳하게 공개했다는 점으로 미루어 그가 실제 UFO와의 만남 외에 피납당했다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또 뵙겠습니다.